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만나교회 교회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에클레시아와 키르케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 아마 다 잊어버리셨을 거예요. 그렇죠? 아유, 꼭 알고 있는 것처럼, 네, 다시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에클레시아와 키르케. 에클레시아는 교회라는 말이고 키르케는 교회라는 말이에요. 자, 똑같이 교회를 이루고 있는데 에클레시아는 어떤 교회냐? 성경에 보니까 교회를 이야기할 때 성경은 에클레시아를 이야기합니다. 에클레시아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교회 에클레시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교회, 우리 믿는 사람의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건물을 의미하는 게 아니었어요. 근데 이 키르케라고 하는 말은요, 독일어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키르케처치, 교회라는 말이 여기서 나와요. 저 키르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는 공간이 필요해서 건물을 짓기 시작했어요. 자, 한번 우리들 생각을 해봅시다. 사람들이 만나교회 어디야? 그러면 뭐라고 여러분들은 설명해 주나요? <clears throat> 네, 저기 판교 구리간 고속도로를 가다 보면 성남 이렇게 분당하고 성남 이렇게 중간 지점에 큰 교회가 하나 있어요. 그게 만나교회예요. 이렇게 설명하지 않으세요? 오늘 이상해요. 네. 우리들의 머릿속에, 저도 여러분들에게도 교회하면 언제부터인가 건물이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틀렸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본질적인 의미를 우리들이 잃어버리고 있다면 이 건물이라고 하는 교회는 굉장히 잘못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건물이 지어지면서 이 건물에서 어느 날부터인가 예수님이 주인이 되지 못하고 이 건물의 담임 목사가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요. 이 건물이 교회가 되기 시작하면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공동체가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지? 예수님이 아닌 교회 건물과 교인들이 주인이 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뭔가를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런 현상들이 분명하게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교인들이요, 예배를 드리면서 자기가 불편한 걸 절대로 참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낮아지는 자들, 섬기는 자들로 모였다고 하는 사람들이 섬김을 받지 못하면 견디지 못한다는 거예요. 작은 부분에서부터 우리들이 십자가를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표현을 썼죠. 교회 중심적인 교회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교회로 우리들이 빨리 돌아가야 본질적인 교회의 모습을 우리들이 발견할 수 있다. 교회 중심적인 교회가 뭐예요? 건물로 지어진 우리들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어떻게 잘 먹고 잘 살고, 우리들이 어떻게 해서 좋은 교육을 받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인들을 위해서, 이것이 아니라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를 우리들이 보기 시작해야 되는데, 그 마음이 어디에 있어요? 십자가에 있는.